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TV의 신박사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여기는 이제 토요일 오후, 토요일 압구정, 여기 뭐죠? 압구정 현대백화점 문화홀이죠? 문화홀에 오후에 이렇게 1시간 반 정도 우리가 모여서 빡독을 했죠? 예, 여기 이제 수많은 미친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참 빡독을 하면 저 핸드폰도 끄고 하셨죠, 그쵸? 이제 되게 열심히 진짜 하셨어요. 네, 이렇게 봤는데 다 진짜 집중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또 이거 안 해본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혼자 빡독하는 거랑 또 여럿이 모여서 해보니까 또 다르죠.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어떻게 느끼나 이제 제가 사전에 인터뷰 지원자를 받았습니다. 누가 한다 그랬죠? 여기서? 예, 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 네. 해보실까 어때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하시고.
저는 네, 1인 기업가이자 글 쓰고 걷는 사람 한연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걷는데 기지는 않는데 저도.
그러니까 걷는 게 저의 정체성이에요. 매일매일 걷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와서 해보니까 1시간 반 동안 제가 100쪽 정도를 읽었는데 사실 집에서 아이 둘이랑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그렇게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지금 약간 우주에서 떠 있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약간 묘한 집중을 해가지고 네네.
오. 인터스텔라 오늘 경험하셨구나.
<laughs> 그래서 이게 <laughs> 네, 그때 읽었어야 됐다고 약간 네, 그런 느낌을 받고 오늘 되게 네, 묘한 흥분감, 네, 흥분된 상태입니다.
돌아가 임마, 돌아가 그러면서 그렇죠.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이게 여러분 바이브라 그래요, 바이브. 진짜로 이게 과학적으로 다 맞는 얘기입니다. 또 그다음에 누가 한다 그러셨죠? 그래 또 아까 한다 그럴 거 안 한다 하면서 후회스럽죠? 이게 여러분 자, 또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운동하는 트레이너 일을 하고 있고, 시랑 글 쓰고 있는 이상일이라고 합니다.
여기 뭐 이렇게 시랑 글 쓴 사람이 많아 오늘따라.
네. <laughs>
예, 해보시니까 어때요?
들어올 때부터 약간 여행 온 기분이었고, 또 앞에서 이렇게 신 박사님 보고 싶었는데, 봐서 너무 좋고, 네.
나도 보고 싶었어요.
<laughs> 정말 잠깐 여행 온 기분입니다. 네. 아, 네.
여행 온 기분. 시를 써서 그런지 표현력이 또 남다르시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하신다 하신 분 누구시죠?
네.
아닌데 아까 안 드셨는데 누구죠 또? 늦었어 이미요. 이미. 또 아까 하신다는 사람 어디 있죠? 우리 4명? 예? 거기였어요? 아니었는데 거봐 은근히 갑자기 낄라 이미 늦었어. 아까 손든 사람 어딨어? 아까 손든 사람. 아까 손든 사람이 저기랑. 아까 손 드셨어요? 아, 그거 맞구나. 어머, 제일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일로. 거봐 이제 막상 또 하고 싶죠? 사람 하는 거 보니까 원래 사람 심리가 그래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서천에서 왔습니다.
서천이요?
네.
오, 예.
<laughs> 이용숙입니다. 네, 저희 딸하고 같이 왔습니다.
오, 그렇구나.
날마다 신 박사님 TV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빡독 하셨어요 오늘요?
예.
하시니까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이 가족이 모녀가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 너무 보기 좋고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하실 거예요?
네.
예, 앞으로 또 기회 되시면 또 참석하셨으면 좋겠고 따님이랑 모습 보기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러면 또 마지막 누구죠? 네. 이리로 가야지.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이렇게 하죠. 네, 또 자, 잡으시고 자기 소개해 주시고.
안녕하세요. 25살 대학생 이태웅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빡독 해보니까 어때요?
그냥 너무 시간이 빨리 가서 뭐 그냥 아직은 별로, 별로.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하면은 뭐 다 될 수 있어. 대통령도 될 수 있어. 알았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지금 이렇게 안 산 걸 후회하는 인생의 선배들이 너무 많아요. 내가 진짜 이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알았죠? 인생을 빡세게 살면은 뭐가 돼도 다 됩니다. 알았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신박사 TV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냥 제가 혼자 들고 다니면서 여기 이렇게 뒤로 넘어오니까 갈 데가 없네? 여기는 원래 오는 데가 아니었구나. 앞으로 뒤로 넘어가야겠다. 내가 엄한 데를 갔다 왔구나. 이렇게 해서 신박사 TV는 제가 이렇게 혼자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찍습니다. 그래서 엎어진 적도 많아요. 사람들이 약간 그냥 이제 미친 사람 이제 쳐다보듯이 쳐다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빡독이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 그다음에 이렇게 같이 하면 더 좋아요. 같이 하면은 그게 왜냐면은 뭐랄까 거울 효과도 있고 사람은 다른 사람 하는 거 보고 따라합니다 실제로. 그다음에 그 분위기도 있고 그다음에 제가 이 빡독의 이제 효용을 이제 확신한 게 저는 이제 군대 갔다 왔거든요. 군대 이렇게 밖에서 보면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들어가면 다 해요. 왜? 옆 사람 하니까. 그래서 옆 사람 하면은 진짜 그 몰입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뭐 혼자 빡독도 좋지만, 예? 혼자 빡독도 좋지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족들이랑도 해봐도 좀 좋겠고, 친구랑도 해봐도 좋겠고, 뭐 이렇게 회사에서 뭐 추진을 해봐도 좋겠고, 그다음에 빡독 X는 점점 많아질 거예요. 일단은 신박사 TV 빡독 X는 이제 매달 하니까 참여 기회가 더 많아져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빡독 X에 참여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문해력이 높아지는데 여러분이 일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신박사 TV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또 만나요 하세요. 또 만나요.